백사십오 쪽 삼 다시 육 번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나왔는데 F 동글 G하고 G 동글 F가 같다. 이때 에프 삼 더하기 지 삼 값을 구하라 해서 봅시다. 자, F 동글 G하고 G 동글 F가 똑같다고 했어. 자, 그럼 여기는 F 가로의 지엑스하고 G 가로의 에프엑스가 똑같다는 뜻이야. 자, F 가로의 지엑스는 F 가로의 지엑스가 비엑스 마이너스 A가 될 것이고 G 가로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B가 되겠네. 이거부터 구하면 F, F 안에 bx 빼기 a를 집어넣으니까 요 x와 요 x가 똑같은 x거든. 이 x 자리에다 이걸 집어넣으니까 a 가로에 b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돼서 abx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이건 g의 ax 빼기 b인데 g에 있는 요 x에다가 ax 빼기 b를 집어넣는 거야. 빼기 a. 정리하면 abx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둘이 똑같다고. 그럼 에이비엑스는 지우니까 나머지 요거랑 요것이 같다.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하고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가 같다. 넘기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a는 영이 된다. 항이 네 개인 인수분해는 두 개씩 짝을 지어. 앞에 두 개 합차 공식이고 뒤에 두 개 이렇게. 앞에 두 개 마이너스 묶으면 a제곱 빼기 b제곱이거든. 뒤에 두 개는 플러스 묶으면 a 마이너스 b는 영이다. 그러면 마이너스로 a 플러스 b하고 a 마이너스 b고 플러스 a 마이너스 b는 영이니까 a 마이너스 b로 묶어버리면 남는 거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은 영이에요. 그래서 a하고 b가 영이든지 이게 영이면 되는데 이게 영 되려면 a하고 b가 똑같아야 돼. 근데 문제에서 서로 다른 상수니까 얘는 절대 영이 안 나온다. 그러면 얘가 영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넘겨버리면 a 플러스 b가 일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 자, 우리가 구할 건 지금 에프 삼 플러스 지 삼이요. 에프 삼 플러스 지 삼인데 에프 삼이 삼 에이 마이너스 b고 지 삼은 삼 비 마이너스 a야. 자, 요거랑 요거랑 요거 합치면 이 에이가 될 것이고 요거는 이 비가 되겠네. 어, 그럼 이로 묶어버리면 a 플러스 b지? 근데 a 플러스 b가 일 나왔으니까 집어넣어주면 최종 답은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